실버들에게 참된 쉼과 행복을 선사하는 2021 온라인 실버 겨울 캠프가 1월 28일부터 3일 동안 개최됩니다. 지난 여름 실버 캠프 이후 그치지 않는 코로나19의 확산세와 급격히 추워진 날씨로 활동에 많은 제약을 받고 있는 실버들. 하지만 그동안 각 지역별 실버회는 글로벌 실버 캠프 및 온라인 실버 대학 등 다양한 행사를 통해 꾸준히 지역 내 실버들과 교류해왔고 실버들도 복음을 전하는 부분에 올해 신년사 말씀을 통해 소망을 얻었습니다.
여름 캠프에 온라인으로 참석했던 분들이 행복해하고 힘을 얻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번 겨울 실버 캠프에도 종의 약속을 따라 발걸음을 내딛었을 때 어르신들이 실버 캠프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신년사 약속처럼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하신 말씀 속에 어르신들도 실버 캠프를 통하여 복을 얻을 것을 소망합니다.
2021 온라인 실버 겨울 캠프에 실버들을 초청하기 위해 나선 교사 및 성도들. 홍보를 하면서 많은 실버들이 캠프를 기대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교회 실버가 아닌 다른 외부에 계신 실버들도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고 집안에만 있는데 너무 좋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우리 같은 늙은이를 위해서 이런 걸 다 해주느냐고 하시면서 다 들어보시겠다고 하시면서 너무 고마워하시고 감사해 하시면서 기대가 큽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홍보를 나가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설명을 할 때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하시겠다고 소망을 말씀하시고 기대를 갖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목요일 새벽 6시부터 시작된 실버 캠프. 건강체조로 찌뿌둥한 몸을 깨우고 기쁜 소식 부천교회 류홍열 목사가 전하는 새벽 말씀과 복음반과 재복음반이 각각 진행됐습니다. 오전 모임에는 각 지역 실버회에서 준비한 다채로운 공연들이 펼쳐졌습니다. 젊은이들 못지않은 열정으로 준비한 특색 있는 공연들. 직접 공연을 준비하고 영상을 녹화해 코로나를 극복하고 행복하게 지내는 실버들의 모습이 잘 나타났습니다. 오전 A 시간은 페루 리마에서 선교하고 있는 조성주 선교사, 오전 B는 브라질 상파울로에서 선교하고 있는 김범섭 선교사가 각각 말씀을 전했습니다.
생생하게 생각이 납니다. 6장에 노아의 방주에 관한 이야기를 목사님이 이제 하시면서 역청을 칠하는데 안팎에 칠하라.
아는 사람 한 명 없이 발을 내디딘 선교지. 그러나 그곳에서 분명하게 도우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났는지 자세한 간증으로 실버들의 마음에 다가갔습니다.
안에서 볼 때도 심판의 물이 들어오지 않아야 하고 역청이.
오후에는 실버들에게 활기를 불어넣을 아카데미가 이어졌습니다. 트로트 노래방, 물리치료, 한방상식, 국악교실 등 실버들이 몸을 움직이고 활짝 웃을 수 있는 시간들로 꾸며졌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작년부터 문 밖을 나가기가 힘들고 너무 겁이 나서 집에만 딱 처박고 있으니까 맨 집에서 잠만 자게 되는데 실버 캠프 아카데미에 나오니까 이 프로그램만 본 것도 너무 즐거워요. 그리고 선생님께서 노래도 가르쳐 주시고 이제 앞으로는 너무 즐겁게 살고 싶어요. 우리 선생님들을 만나가지고 마음이 먼저 즐겁네요.
오후 휴식 뒤 계속되는 저녁 시간, 수원 지역에서 준비한 트루스토리는 이번 캠프의 강사인 박옥수 목사의 아버지를 소재로 제작했습니다. 가족을 사랑한 아버지의 뜨거운 부정이 담긴 드라마가 참석자들에게 큰 감동을 줬습니다. 박옥수 목사는 창세기 속 요셉의 이야기를 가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지만 형들의 모함으로 애굽에 팔려갔던 요셉. 그 후 겪은 많은 고난은 요셉을 비참하게 한 것 같았지만 결국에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의 모습을 통해 믿음이 주는 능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랜 인생의 길을 걸어온 실버들이 하나님과 마음을 맞춰 그 믿음의 능력을 맛보길 바란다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이제 교회에 잘 나오시지 않으신데 이제 이번 수양회를 통해서 마음들이 교회와 또 하나님의 종들과 좀 가까워졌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저녁 말씀을 들으시고 요셉이 7년 풍년의 때 그 뒤에 올 7년 흉년을 준비하는 그 지혜를 참 놀라워하시고 또 이제 이 수양회 실버 캠프가 마쳐지면 집에 있는 동생이랑 어머니 아버지께서 구원을 받으실 것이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됩니다.
실버들은 설교 속에 들려진 복음을 통해 자신의 죄가 다 사해진 것이 감사하다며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다 가져가서 죄가 없습니다.
하얀 눈과 함께 막을 연 2021 겨울 실버 캠프. 남은 이틀간 더 많은 실버들이 참석해 노년의 행복을 맛보는 기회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굿뉴스티비 노주은입니다.